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 제육 경주 이 등급 말들 열 마리의 질주가 시작됐습니다. 경주거리 천팔백 미터 경주입니다. 뒷직선주로 톡파이어가 여전히 선두로 달리고 있습니다. 바로 옆에 라이즈더스론 이효식 기수와 붙어있고 이제 마지막 코너 지났습니다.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안쪽에 톡파이어, 바깥쪽으로 라이즈더스론, 그리고 금화 디스팅션, 안쪽에는 은성위너와 아이윌비프리, 아틀라스가 따라가고 영천 솔레미오, 해부하곤데이, 앞에는 윈드위너가 위치해 있습니다. 선두는 라이즈더스론 이효식 기수입니다. 연승에 도전하는 라이즈더스론 이효식 기수는 삼백 승을 앞두고 있습니다. 라이즈더스론 이효식 기수 앞서가고 안쪽에 아이윌비프리가 다실바 기수와 따라가고 있습니다. 이효식 기수 삼백 승, 강은석 조교사 백 승을 달성하는 라이즈더스론, 육 번 라이즈더스론 기록을 두 개나 작성하는 경주마였습니다. 이효식 기수는 삼백 승, 강은석 조교사는 백 승, 자신은 연승 성공했습니다.
아유, 조교사님 거랑 같이 가고. 그러니까 너밖에 없다. 많이 잘 뛰어졌다. 다행이다. 네, 감사합니다. 어, 삼백 승을 신경을 썼다기보다는 주변에서 더 많이 신경을 많이 써주셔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일단은 어, 너무 신경을 많이 써주시니까 생각해 주시는 만큼 더 얼른 해야겠다라는 생각은 했습니다. 아, 네, 말은 항상 이제 좀 안 다치겠다고 하는 마음가짐으로 좀 타고 있고, 말한테 좀 떨어지고 나서 낙마를 한 이후로부터 조금 저는 열심히 타고 있다고는 생각하는데 또 몸적으로 또 움츠러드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이제 그래도 마방 관계자분들이 계속 믿어주신 만큼 열심히 기승을 하고 있는데 그거에 맞지 않게 조금 성적이 안 나는 게 저로서는 조금 죄송한 따름입니다. 네, 어떻게 보면은 뭐 빠르다고 할 수도 있고 뭐 이렇게 느리진 않지만 그래도 사-, 꾸준히 하고 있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지금과 같이 최대한 열심히 기승해서 그거에 맞게 보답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일단 계속 호흡을 전에부터 계속 맞춰왔던 말이고, 원래 직전에도 출전을 하려고 계획을 했었는데 말 상태가 이렇게 좋지가 않아서 일단 좀 delay 시키고 이번에 좀 말 상태가 많이 올라와서 좀 이제 승군전에 점핑이기도 하지만 어, 그거에 맞춰서 일단 말을 좀 믿고 탔습니다. 금요일에도 막경주에 이제 좀, 어, 이십이 조 조교사님하고 좀 어느 호흡이 있었는데, 어, 그거에 그때 해드리려고 노력했는데 좀 성적이 생각보다 못 미쳤어요. 그래서 오늘도 호흡을 가지는 말이 있어서 그걸로 이제 오늘 라이즈 더 스롱과 이제 좀 호흡을 맞춰서 좀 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큰 의미가 될 수도 있는데 기수 이제 회차로서는 이제 구 년 차가 되긴 했지만 아직까지도 부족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아직까지는 이제 기수 생활 한 지도 그렇게 오래되지도 않았고, 어, 앞으로 할 생활도 길기 때문에 일단은 최우선적으로 다치지 않고 마방 관계자분들이 신경 써주신 만큼에 대해서 일 승 일 승을 챙기고 그거에 대해서 보상, 보답해드리는 이제 승수를 쌓을 수 있도록 일단 노력하겠습니다. 이제 이백구십구 승일 때도 주-, 어, 팬분들께서, 어, 삼백 승 해라, 일 승 일 승 하면서 더 해서 잘 해라 하면서 응원도 되게 많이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더 노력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